오늘은 2025년 가장 위험한 독성 동물 TOP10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10위는 두건피토휘입니다. 파푸아뉴기니에 서식하는 이 새는 깃털과 피부에 강력한 바트라코톡신 독을 가지고 있어요. 만지면 피부가 따갑고 화끈거릴 수 있습니다. 9위는 신비로운 달팽이, 바로 콘쉘입니다. 사냥할 때 사용하는 독침은 매우 강력하며 사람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절대 만지지 마세요. 8위는 웅장한 코브라입니다. 강력한 신경독을 가지고 있어 물리면 큰 포유류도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다양한 종이 있으며 각각 다른 수준의 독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7위 무시무시한 전갈입니다. 모든 전갈이 위험한 건 아니지만 일부 종은 인간에게 치명적인 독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데스스토커 전갈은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6위는 위장의 달인 돌물고기입니다. 바위처럼 완벽하게 숨어있다가 찌르는데 찔리면 극심한 통증과 함께 생명을 위협하는 독이 주입됩니다. 5위 아프리카의 악마 검은 맘바입니다. 매우 빠른 속도와 공격적인 성격을 지녔으며 강력한 독까지 갖춘 뱀입니다. 물리면 신경독과 심장독으로 인해 빠르게 사망할 수 있습니다. 4위는 내륙 타이판 뱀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독성이 강한 뱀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 번 물 때 나오는 독으로 여러 명을 죽일 수 있을 정도입니다. 3위 화려하지만 치명적인 독화살 개구리입니다. 아름다운 피부에 바트라코톡신이라는 강력한 독을 지니고 있어서 만지면 절대 안됩니다. 2위는 작지만 무서운 파란고리 문어입니다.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매우 강력한 테트로도톡신 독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독제도 없으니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1위는 호주 박스 해파리입니다. 가장 강력한 독을 가진 동물 중 하나로 심장마비, 마비, 심지어 몇 분 안에 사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해변에서 발견하면 절대 가까이 가지 마세요. 이런 독성 동물들을 만났을 때는 안전거리를 유지하고 함부로 만지거나 자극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야생동물은 멀리서 조용히 관찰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자연을 보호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겠죠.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